지난주에 주일날 첫 번째 룻기 말씀 일 장에 대해서 나눈 이후에 지난 월요일부터 어, 아침마다 다섯 번에 걸쳐서 또 계속해서 본문들을 살펴왔고요. 오늘은 마지막, 오늘 아침 본문이기도 한데요. 오늘 저녁에 전체 내용을 요약하면서 나누고 이 말씀 좀 의지해서 같이 기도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어, 룻기 일 장을 같이 살펴봤을 때 룻기 일 장에는 죽음의 그림자가 그 어둠이 가득 드리운 장이라는 걸 살펴보았습니다. 어, 이방신을 섬김으로 말미암아 베들레헴, 즉 떡집에 떡이 떨어져 버린 기근이 그 땅에 닥친 것이죠. 그리고 엘리멜렉, 나의 하나님은 왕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이 어, 도리어 그가 하나님의 나라, 그 땅, 베들레헴 땅을 버리고 이스라엘 땅을 버리고 또 자기의 민족을 떠나서 그리고 자신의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고 저 모압의 신에게 피신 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그냥 버리고 떠나는 그 엘리멜렉의 모습을 또한 살펴보았습니다. 그 결과는 굉장히 비참했죠. 하나님을 떠난 인생의 비참함이 일장에 가득했던 걸 봅니다. 자식도 죽고 그리고 엘리멜렉 본인도 죽음으로 그 인생이 맞춰진 걸 봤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현실이었죠. 그리고 이제 남겨진 나오미와 나오미가 이제 드디어 회개하는 장면. 즉 그가 회개할 때의 메시지는 뭐였냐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양식을 주셨다, 은혜를 베푸셨다는 소식을 듣고 마치 탕자가 아버지께 돌이키는 것처럼 그 삶도 돌이켜서 나아갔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돌이키는 그 자리 가운데 홀로 돌아서는 게 아니라 그녀와 함께 동반해주는 참된 친구, 아름다운 친구인 룻을 그 삶에 붙이셔서 함께 고향으로 돌아오는 장면. 그리고 이 돌아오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버리지 않으시고 일 장 마지막 절에 뭐라고 말하냐면 그때는 이제 추수하는 시기였다라는 걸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건 추수밭이었습니다. 소망을 끊지 않으신 거죠. 그리고 이 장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장에서 그들을 기다리는 또 하나의 인물이 있는데 보아스라는 사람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룻기 이 장은 룻과 보아스의 만남을 통해 사실 보아스라는 이름의 뜻이 그에게 능력이 있다라는 뜻으로 유력한 자라고 불리는 사람이었는데요. 바로 그 보아스, 유력한 자는 누구인가라는 것을 보여주는 장이기도 했습니다. 그저 물질이 많기 때문에 유력한 자가 아니라 그 지역에서 장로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유력한 자가 아니라 그가 하나님의 언약 안에 하나님의 말씀에 충실한 자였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가지고 있는 그 유력함을 명백하게 보이는 것이 이 장 내내 보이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는 모압의 소녀를 볼 때 그 유력함은 어떻게 드러나면요, 드러나냐면 모압의 소녀를 볼 때 외모를 취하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있는 참 신앙을 볼 수 있는 그런 영적인 눈이 있다라는 게 유력한 자의 첫 번째 모습이었고요. 그리고 그녀를 볼 때 아, 그녀가 어떤 동기로 그 땅에 와 있는지를 하나하나 칭찬해주고 그 마음의 본심을 읽어주는 그 말을 통하여 그 언어 안에 유력한 자로서의 권세가 있음을 또한 드러냈습니다. 또한 그 작은 소녀가 얼마나 연약하고 쉽게 해를 당할 것을 알고 그를 보호해주는 장치를 마련하고 또 그에게 풍족한 또 양식을 더욱더 나눌 수 있도록 그 이삭을 뽑아서 주라고 말하는 장면에서 공급과 보호를 이루는 그런 진정한 유력한 자, 이 세 가지, 볼 줄 알고 그리고 말할 줄 알고 그리고 나눌 줄 아는 그런 유력한 자로서의 모습이 바로 보아스라는 인물이었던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삼 장에서는 룻과 보아스의 만남을 보며 여기에 지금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 하나님의 뭔가 역사가 있다라고 가장 먼저 눈치챈 사람이 어, 나오미였는데요. 그 나오미를 통하여 아주 위험스럽지만 놀라운 작전이 수행되는 걸 우리가 보게 됩니다. 너무 놀랍고 위험한 요구였기 때문에 그 뒤에 나타나는 것, 그 룻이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행하리이다라는 말을 두 번이나 사용하면서 얼마나 이 룻 또한 분명히 어머니의 그 계획하에 그저 아무 말 없이 순종하는 자리로서 그 일을 수행했는지를 또한 잘 드러내고 있고요. 그리고 한밤중에 자신의 침실, 자기의 이불 안에 들어와 있는 여인을 보며 그저 그 여인을 부정한 여인으로 몰아내는 것이 아니라 룻의 말을 듣고 나서 그 여인의 본심과 참 신앙의 행위였다. 이게 엉뚱하고 부정한 행위가 아니라 음란한 행위가 아니라 진정 언약에 호소하러 온 여인이라는 걸 어, 보아스는 눈치채고 그리고 그 언약을 신실하게 이뤄갈 걸 약속하는 장면이 삼 장에 또한 그려집니다. 사실 이때 나오미는 정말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보아스에게만 우리 가정에 구원의 길이 있다라는 걸 고백하는 차원에서 이 일을 행했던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어두운 시대, 그 사사시대에 정말 이 보아스에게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고 거기에만 이 방법이 있다라고 고백하는 것, 그게 아마도 우리에게도 회복되어야 될 그런 자리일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 장에는 이제 보아스가 그것을 증명합니다.
보아스보다 가까운 친족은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기업 무르는 것을 무르지 않거든요. 하지만 나오미와 룻, 죽은 자들의 기업을 이어주는 역할을 보아스는 감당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 고엘이라는 그 기업 무르는 자, 고엘이라는 제도가 있잖아요. 이 두 가지는 특별히 고엘 제도는 두 가지로 이루어집니다. 이제 빈궁한 가운데 자신의 땅을 다른 사람에게 저당 잡히고 돈을 빌렸었을 때 이것을 다시 회복시켜주는 것, 대신 빚을 갚고 땅을 돌려주는 이 회복을 해주는 재산적인 회복과, 또 한 가지는 아예 아이가 없이 아들이 없이 죽어졌을 때 그 대가 끊겼을 때 그 사람의 이름으로 계속해서 그, 어, 생명이 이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장면이죠. 근데 이 기업 무르는 제도 자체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죄인이 그 죄로 말미암아 그의 족보가 멈춰지는 걸 원치 않으시고 계속 이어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걸 드러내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영어 번역이 redeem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redeemer, 즉 구세주라는 표현이죠. 즉 이 사람은 어떤 이 kinsman redeemer라고 하는데요, 친족 구세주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도저히 절망 가운데 스스로는 회복할 수 없는 자를 회복하는 제가, 제도가 바로 이 고엘이라는 제도인데요. 사실은 이 고엘이라는 제도를 직접 수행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이득될 게 없습니다. 왜냐하면 빚 갚아주고 그 집안 사람의 이름으로 재산이 계속 이어지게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나와는 상관이 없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이 제도를 주셨습니다. 왜 주셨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 어느 지파도 끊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계속 이루어갈 수 있도록 서로 함께 공동체를 이루어가도록 하나님이 부르셨던 것이죠. 그런 측면입니다. 그런데요, 이 일을 수행했을 때 보아스를 향하여서 오늘 마지막으로 살펴보고 싶은 것은 축복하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장로들이 축복하고 여인들이 축복하는데요, 그 세 가지의 축복을 우리가 보고 이 성경적인 축복을 오늘 함께 기도하는 이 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복은 이러합니다. 이스라엘의 집을 세운 라헬과 레아 두, 두 사람 같게 하시고 라는 복입니다. 무슨 복일까요? 사실 열두 아들만을 낳은 것이 여기서는 핵심이 아닙니다. 이 레아, 라헬과 레아를 통해 야곱으로부터 이제 아이, 아이가 열두, 열두 명이 세워지고 열두 지파가 만들어지는데, 단순히 열두 지파가 세워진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열두 아들의 기업은 끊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심지어는 첫째 아들이 아버지의 서모인 빌하와 어, 이 간통을 했을 때에도 이 르우벤이 그 지파에서, 이스라엘의 언약에서 끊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끝까지 그들을 하나님이 지켜나가시는 것이죠. 자손이 끊긴다는 것은 열두 지파를 통한 하나님의 언약이 끊기는 것이죠. 그래서 그건 저주입니다. 그래서 결국 열두 지파가 철저히 하나님을 떠났을 때에도 하나님은 나중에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로 참된 구원자, The Redeemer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결국 그 죄인, 끊어질 수밖에 없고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족보를 다시 이어가는 영적인 이스라엘을 일으키시는 그 일 가운데 결국 언약을 완전하게 성취해 나가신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지금 이 그 보아스와 룻을 축복하는 장면에서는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결코 이 열두 지파 그리고 이 언약의 자손은 결코 끊어지지 않는다라는 걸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복을 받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우리가 받는 복은 그냥 내, 내가 어느 정도 부자 되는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와 맺은 언약이 끊어지지 않는 복, 그리고 나를 통하여 믿음의 자손과 언약의 자손이 끊이지 않고 내, 내 후손들이 하나님 앞에 서 나갈 것, 그것을, 그런 복, 그런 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길 바랍니다. 좀 그런 복을 사모하십시다. 두 번째는 복은 뭐냐면 너가 에브랏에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해지기를 간구하는 장면입니다. 베들레헴은 떡집입니다. 우리가 보았듯이 엘리멜렉이 있을 때 저 사사시대에는 이 떡집에 떡이 떨어져 버려요. 그래서 도리어 사람들이 도망치는, 그 땅을 떠나는 일이 벌어지는 것이죠. 하지만 이제 보십시오. 이제 그 엘리멜렉의 가문이 망하여서 돌아왔을 때 지금 보아스를 통해 다시 떡이 먹여지고 생명이 이어지는 장면으로 이어진 것을 보면서 베들레헴에서 유명해진다는 게 뭘까요? 바로 그 떡집의 그 떡으로 나중에 결국에는 참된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통하여 모든 믿는 자가 정말 굶주려 죽을 수밖에 없는 모든 굶주리고 죄 가운데 죽어질 수밖에 없는 자들이 모두 회복되어지는 것, 그런 복이 네게 있을지어다 라고 지금 말하는 것이죠. 얼마나 큰 복입니까? 그저 우리 인생 동안 나 자신 좋은 직장 다니면서 잘 먹고 잘 사는 수준의 복 됐습니다. 그런 건 좀 세상 사람에게 주지요. 그러나 참된 신자에게 주어진 복은 그런 복이 아니라 내 가정을 통하여 소망이 없는 사람, 죽음 가운데 멈춰질 자, 헐벗고 굶주린 자에게 떡이 먹여지는 인생 되게 해주십시오. 바로 그것을 지금 그런 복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내 안에 계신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자, 그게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복이기도 합니다. 그런 복 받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나타나는 복은 십이 절에 다말이 유다에게서 얻은 베레스와 같이 되기를 원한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유다는 시아버지이죠. 시부와 며느리 사이에서 베레스가 태어나요. 이어져요. 그것은 정상적인 것이 아니었어요. 매우 부도덕한 방법이어서 다시는 그걸로 반복할 수 있는 건 아니겠죠, 우리의 삶 속에서. 하지만 더 여기에서 문제는 뭐였냐면, 그 사건에서 핵심은 뭐였냐면, 시부가 자기 결국 그 막내 아들 셀라를 통하여 셀라에게 다시 다말을 줘서 기업이 이어지게 했어야 됐는데, 이 유다에게는 기업을 잇는데 관심이 없는 그런 믿음이 없는 사람이었더라는 거예요. 그 측면에서 성경은 도리어 이 다말의 부도덕한 행동임에도 불구하고 그를 통하여 그 대가 이어지도록 허락하고 특별히 그녀를 죽이거나 하지 않으세요. 그저 하나님이 그걸 넘어가세요. 물론 그 행위 자체가 옳다라는 의미는 아니에요. 하지만 그걸 통하여 하나님은 베레스를 낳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집니다. 다말을 통해 족보가 이어집니다. 유다는 며느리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습니다. 살몬은 저 여리고성의 창녀인 라합이라는 가나안 여자 사이에서 보아스를 얻습니다. 보아스 역시 모압 여인 룻에게서 오베, 오벳의, 어, 오벳을 낳, 오벳을 낳습니다. 그리고 인간적으로 이어질 수 없는 족보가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도저히 들어올 수 없는 사람을 통해 대가 이어지는 거예요. 나중에 다윗은 또 다른 사람의 아내인 누구죠? 우리아의 아내를 통하여 또 이어집니다. 이런 모든 게 지금 뭘 말하려고 하는 걸까요? 도저히 연결될 수 없는 인생들을 예수님께 연결하는 거예요. 도저히 예수님께는 붙일 수 없다, 접붙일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모든 인생들을 예수님께 접붙여서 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리고 사망밖에 없는 인생이 이 예수를 통해서 회복된다라는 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그들의 가치 때문이 아니라 그들이, 그들을 통하여 가리키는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기 위하여 또 참된 구원자신 예수님께 연결하시는 것을 계속해서 예수님의 족보 안에 세워나가고 있는 것이죠. 지금 그렇다면 여기에서 베레스의 가정과 같이, 베레스와 같이 되기를 원한다라는 축복은 무엇입니까? 끝까지 너의 삶을 지켜 예수께 붙여진 인생 되길 바란다. 어떤 일을 겪을지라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결국 그분께 접붙여진 인생으로 하나님이 책임지는 인생 되기를 바란다. 하나님께 붙잡힌 인생 되기를 바란다. 이게 성경이 말하는 축복이라는 것이죠. 이게 복이지요. 다른 복을 구할 수 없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이 복을 구하십시다. 이 세 가지 복, 우리가 하나하나 기도로 옮기면서 하나님 앞에 좀 자신 안에 다시 한번 이 복에 대한 사모함이 일어나길 바라고요. 그 복 안에 우리의 가정이 회복되어지고 우리 교회와 여러분의 삶의 지경들이 회복되어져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바랍니다.